팀장님, 방금 계약하신 게 사채 맞죠?
아니요, 대부업.
사채?
대부업. 대부업이에요. <laughs> 제가 상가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진짜 많은 업종을 만나봤는데 대부업은 처음이었잖아요. 팀장님도 그렇지 않아요?
저도 처음 봤어요.
맞죠?
네.
신기했어.
대부업인 건 언제 하셨어요?
처음에는 사무실, 개인 사무실 구한다고 연락이 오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건 추리고 미팅을 한 건데 미팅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대부업이 사무실을 구하다 보면 이게 안 되는 공간들이 있어요. 주택이나 숙박업도 안 되고, 그리고 육 개월 이상의 임차 사용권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요건들이 많은데 그것들이 다 합쳐가지고 저 공간이 딱이어가지고 저기 계약을 하게 되었죠. 음. 음.
그런데 왜 갑자기 오늘 계약한 거예요?
어, 그러게요. 원래는 팔월 일일에 임대 개시여가지고 칠월 말쯤에 계약서 쓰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대부업에 대해서 알아보다 보니까 칠월 이십이일에 대부업이 개정이 된대요. 법이, 대부업 법이 개정이 된대요. 그렇게 되면 되게 많은 게 변하긴 하는데 그 중에서 저한테 제일 중요했던 게 이제 예산 문제였어요. 금액이 확 달라져가지고 급하게 오늘 다 소환해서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맞아요. 그분이 예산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서 보증금도 최소로 보셨잖아요.
어, 이게 보증금 천만 원 정도가 맥시멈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사무실 찾는 게 조금 힘들었었는데, 개인 대부업자는 자본금 일천만 원이면 원래 됐었는데 법이 개정이 되면 이제 일억까지 있어야지 그게 등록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오늘 바로 계약하고 왔습니다.
와.
<laughs> 커피 마시러 갈까요?
아니? 괜찮아?
사드릴게요.
어.